TechneMine의 IMS는 인벤토리를 관리하기 위한 모듈로 두 개의 인터페이스로 분리되어 관리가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인터페이스는 시약장에서 시약을 관리하기 위해 사용되는 인터페이스이고, 또 하나의 인터페이스는 일반 사용자가 사용하는 인터페이스입니다. 일반 사용자의 인터페이스에서는 Search와 Usage 버튼만 제공하고 있으며, 시약장에서의 인벤토리 관리 인터페이스는 Register와 트래킹, 그리고 바코드라는 버튼이 추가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먼저 새로운 물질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egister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 네 가지 타입의 물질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화합물 등록을 위해 Chemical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Chemical 버튼을 클릭하면 Register Chemical 창이 뜨고 왼쪽 패널을 이용하여 화합물 중복 체크를 하실 수 있습니다. 화합물 구조 및 물질의 기본적인 정보와 물질을 구매해온 시약상 및 관련 정보를 통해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화합물을 검색하여 현재 등록하고자 하는 화합물의 존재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본이 열 개인 화합물을 찾는 것을 검색 조건으로 하여 검색을 해보시면 오른쪽 Hit List 창에 입력한 조건을 만족하는 결과가 표시됩니다. 검색된 Hit List 창에서 특정 화합물의 왼쪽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 화합물의 샘플 정보를 함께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등록하고자 하는 화합물이 현재 데이터베이스 내에 없다고 판단되시면 하단의 Add Material 버튼을 클릭하여 신규 화합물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신규 화합물을 등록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Draw Tool을 이용해 직접 구조를 그려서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보유하고 계신 Draw Tool이 AxelesDraw이거나 ChemDraw일 경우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Draw Tool을 선택해 주신 후 더블 클릭하여 Draw를 실행해 구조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만약 보유하고 계신 Draw Tool이 없는 경우 제이드로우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제이드로우를 사용해 구조를 그려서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파일을 import하여 등록하는 방법이며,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알고 계신 CAS number를 조건으로 하여 검색된 결과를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알고 계신 CAS number를 입력하신 후 Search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한 CAS number에 해당하는 구조와 구조에 대한 이름 정보가 화면에 입력되고 구조에 따른 분자량과 화학식이 자동 계산되어 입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규 화합물 등록을 위한 모든 정보가 입력되신 후 Save 버튼을 클릭하면 새로운 화합물이 등록됩니다. 등록이 완료되셨다면 이번에는 등록된 화합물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arch 버튼을 클릭하면 총 다섯 개 타입의 검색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중 화합물 검색을 위해 Chemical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Chemical Search 창은 Material과 샘플 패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IMS에서는 물질 정보를 계층 구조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던 화합물 등록 시 입력했던 정보에 대한 검색은 Material 패널에서 수행하실 수 있으며, 등록된 물질을 구매한 시약상에 대한 검색은 샘플 패널에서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각각의 샘플은 보안 관계상 프로젝트별로 관리가 됩니다. Public으로 저장한 샘플은 모든 사용자가 접근 가능한 샘플이 되고, private으로 저장된 샘플은 샘플 등록 시 지정한 특정 프로젝트의 프로젝트 멤버들만 접근이 가능한 샘플이 됩니다. 따라서 샘플은 프로젝트별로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검색 조건으로 물질의 molecular weight가 백보다 크고 샘플의 supplier가 다우케미컬인 물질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된 리스트가 Chemical List 창에 출력되었습니다. 출력된 화합물 중에서 하나를 클릭하여 상세 보기 페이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상세 보기 페이지에서 선택된 화합물의 보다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디티에이라는 화합물의 기본 정보를 Material 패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각각의 샘플별 정보는 샘플 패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정 샘플을 하나 클릭해 보시면 선택된 샘플의 재고 정보를 나타내는 Stock 패널이 활성화됩니다. 물질의 molecular weight가 백보다 크고 다우케미컬에서 사온 것을 검색 조건으로 입력했기 때문에 물질의 molecular weight가 백보다 크고 다우케미컬이 supplier인 샘플을 갖는 이 화합물이 검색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샘플을 추가하실 때에는 샘플 패널에서 Add 버튼을 클릭하여 신규 샘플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샘플 추가 창이 오른쪽에 뜨고 접근 부분에서 Private을 선택하는 경우 등록자에게만 접근 및 수정 권한이 주어지고, Public을 선택하는 경우 모든 사용자에게 샘플에 대한 접근 권한이 주어지고 수정 권한은 등록자에게만 주어집니다.
Private 샘플의 경우 특정 프로젝트를 선택하면 해당 프로젝트에 소속된 멤버에게 설정 권한에 따라 접근 또는 수정 권한이 주어집니다. 반면에 public 샘플은 모든 사용자가 이용할 수 있고 선택된 프로젝트에 속한 멤버에게 설정 권한에 따라 수정 권한이 주어집니다. 프로젝트는 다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시약상 선택 및 카탈로그 번호 입력 후 Save 버튼을 클릭하면 신규 샘플 등록이 완료됩니다. 특정 샘플에 대해 엠에스디에스 또는 스펙트럼 데이터가 있는 경우에는 샘플 코드 왼편에 보이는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여 특정 샘플과 관련된 파일을 첨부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창에 분석 데이터 추가 창이 뜨고 분석 데이터의 타입을 선택해 주신 후 파일을 찾아서 첨부해 주시면 첨부된 파일의 하이퍼링크를 통해 파일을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샘플에 대한 재고 정보를 등록할 때는 특정 샘플을 선택하신 후 stock 패널에 있는 Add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창의 stock 패널에서 입고된 시약의 개수와 양, 그리고 단위를 선택합니다. 보관될 위치와 입고된 날짜, 폐기 날짜를 선택하신 후 Save 버튼을 클릭하면 입고된 개수만큼 시약이 추가됩니다. 이때 바코드 시스템이 연동되어 있다면 바코드 프린터를 통해 시약의 수만큼 바코드가 출력되어 시약병에 출력된 바코드를 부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시약을 실제 사용할 때 어떻게 시약의 사용이 tracking 되는지에 대해서 tracking 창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약을 시약장에서 가지고 나가서 사용할 때에는 Function에서 Check Out을 선택한 후 바코드 스캐너를 통해 사용할 시약병에 부착된 바코드를 읽어준 후 바코드 번호가 화면에 입력되면 Execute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창에 해당 시약의 상태가 check out 형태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약을 사용하시고 난 후 다시 사용한 시약을 반납하실 때에는 Function에서 Check In을 선택하신 후 바코드 스캐너를 통해 사용한 시약병에 부착된 바코드를 읽어주고 Execute 버튼을 클릭하면 시약의 사용량을 입력할 수 있는 란이 생깁니다.
얼마만큼의 시약을 사용했는지 수기로 입력한 후 다시 Execute 버튼을 클릭하면 시약의 잔량이 오른쪽 창에 표시됩니다. 만약 시약을 모두 소진했다면 Function에서 Dispose를 선택한 후 바코드 스캐너를 통해 시약병에 부착된 바코드를 읽어준 후 Execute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시약이 폐기된 상태로 변경됩니다. 또한 시약의 usage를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Usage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 날짜와 사용자, 시약의 상태와 물질의 종류에 따라 usage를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검색하고자 하는 날짜를 선택합니다. 물질 검색창에서 이디티에이라는 키워드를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누르신 후 검색된 리스트 창에서 이디티에이라는 체크박스에 체크를 한 후 하단에 있는 서치 버튼을 클릭하면 오른쪽 usage 창에서 이디티에이라는 물질의 usage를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시약병에 부착된 바코드가 손상되었을 때에는 상단에 있는 바코드 버튼을 클릭하시면 왼쪽 창에 손상된 바코드를 입력하셔서 바코드를 재출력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엠에스에서 인벤토리 정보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